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 목요일이고 지금은 오전 일곱 시 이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랑 직접 소통하기는 문자가 편한 것 같아서 문자 소통 직접 진행하고 있어요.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도 살펴볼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고 공개된 내용까지 함께 살펴보려고 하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리플 내용 들어가기 전에 이제 금리 인상이 진행이 됐어요. 금리 인상이 진행이 됐고 올해 이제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한 이 문구가, 문구가 삭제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금리 인하는 부적절하지만 연준의 금리 정책 마무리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시장도 이제는 금리, 이 금리 인상에 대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 단계로 접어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시장이 지금처럼 눌림을 줄 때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겠어요? 당연히 매수의 타점으로 기회를 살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시장의 불확실성이 리플을 누르고 코인들을 누르면 담아야 되고, 시장의 불확실성 해소와 함께 반등으로, 반등으로 시작이 되면 당연히 리플도 출발하겠죠. 근데 얘는 소송이 마무리되면서 불확실성 해소, 거기에 승소까지 더해지면은 엄청난 상승을 보일 것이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와 함께 시장 정점 찍으면 리플은 엄청난 가격을 이때는 형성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때 고점에 쫓아잡아서 물릴 바에는 지금처럼 시장에서 기회를 줄 때 나눠 담는 것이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리플은 조금 긴 호흡에서 대응하시면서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자라는 겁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단기 코인들 먹을 거 많다라고. 지금 카바 같은 경우에도 사십사 퍼센트 급등을 했죠. 이거 오르면 쫓아올런 애들이 뭐 웨이브, 스택스 이런 거 말고 더 많이 있어요. 특히 이번 주말 alt 불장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금리 인상 불확실성 해소됐으니까 나도 이번 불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팔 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사십구 분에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제가 같은 날 아홉 시 오십육 분에 폴리메쉬 이백삼십 원 이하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매도가는 사백 원이고 약 칠십삼 퍼센트의 기대 수익률을 갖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최소 오백만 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매수 사유까지 다 전달해 드렸고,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도가에 그냥 걸어두세요라고 말씀을 정확하게 드렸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 차 기준선 이백팔십 원 라인, 여기 이백팔십 원 라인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고, 돌파가 나오면 이 차 기준선까지 약 사백 원 라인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사백 원 돌파하는 흐름까지 나왔죠. 그래서 정확하게 며칠 내로 칠십삼 퍼센트의 수익률 다 챙겨가셨습니다. 간단하죠? 말씀드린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복잡할 거 없고 문자에 써드린 그대로만 하시면 이 정도 수익은 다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일체 비용 드는 건 없으니 걱정 마시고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무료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꼭 약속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내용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자, 보시면 에스이씨 대 리플, xrp 변호사 토레스 판사가 이전에 에스이씨에 대해 판결을 내렸다고 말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 제레미 호건 변호사가 이야기를 한 건데, 이전에 지금 에스이씨 소송과 비슷한 케이스에서 이미 이 토레스 판사, 담당 판사죠. 이 담당 판사가 에스이씨에 대해 불리한 판결을 내렸고 항소법원은 이 결정을 지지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토레스 판사는 관련 문제에 대해 증권거래위원회에 불리한 판결을 내린 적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판결문이 오픈이 됐어요. 자, 그래서 이 에스이씨가 이 문제에 대해서 토레스 판사에 대해 항소를 했는데 결국에는 토레스 판사는, 그리고 이 항소 법원은 토레스 판사의 결정을 지지하기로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xrp 홀더들에게는 이 분위기가 굉장히 뜨거웠겠죠. 지금 이 리플과 에스이씨 사이에서 소송, 담당 판사가 토레스 판사이기 때문에 이 내용은 매우 중요한 매우 중요한 자료가 되겠죠. 자, 거기에다가 최근엔 어떤 거 있었어요? 에스이씨와 엘비아이웨이, 리플과 굉장히 유사한 이 소송에서 미국 판사가, 미국 판사가 이 차 판매가 유가증권이 아니라고 판결을 내리면서 사실상 지금 리플이 엄청나게 유리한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번에 코인베이스 인터내셔널 이 거래소에서 어, 새롭게 이제 오픈을 했는데, 이 거래소에 보시면은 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포함을 하고 있고 엑스알피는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리플 변호사들의 반응이 조금 싸했는데, 미국 이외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하는 글로벌 플랫폼이기 때문에 미국 관할권 밖에서 운영이 되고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이 리플 소송 마무리되면 여기도 당연히 엑스알피는 상장이 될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고 있어요. 왜냐? 코인베이스에서 리플이 승소할 경우 엑스알피를 재상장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은 순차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도 그럴 것이 엑스알피가 암호화폐 자산, 이 자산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지만 글로벌 사업을 정말 많이 하고 있죠. 탄소 중립을 위한 비즈니스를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그 이외에도 씨비디씨 같은 것들도 진행을 하고 있고, 사실상 많은 기관이나 국가들, 암호화폐를 채택하는 기관들 쪽에서는 이 xrp 사용이 굉장히 많죠. 저렴한 수수료와 빠른 처리 속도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베이스에서도 리플을 다시 재상장 안 시킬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오는 팔 일에 판결에 대한 내용이 나올 것이다, 합의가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나타나면서 우리가 지금 리플 소송 마무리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더 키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래서 당일날 오월 팔일 당일에는 이 리플 특집으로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실시간으로 어, 리플 소송이나 합의 관련해서 나오는 내용들 빠르게 분석해서 그리고 빠르게 확인해서 여기 정확하게 다 공유해드리고 대응 전략이나 브리핑, 해석까지 다 해드릴 거예요. 해당 내용에 따라서 리플이 변동성을 키울 수가 있겠죠. 그럼 당연히 리플이 오르면 떨어지면 왜 오르는지 왜 내리는지 소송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걸 알고 대응하는 것과 모르고 대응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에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세요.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많은 구독자분들이 현재 대기하고 계세요. 자, 그리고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주말에 어, 알트 불장까지 예상이 되기 때문에 리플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시면 됩니다. 자, 아침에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자, 하루 평균 한 이십 퍼센트씩은 매일 수익이 나요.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백만 원을 투자했을 때 이건 얼마예요? 이십만 원짜리, 십구만 원짜리 이런 식으로 용돈벌이가 가능하다라는 거고, 가끔가다 이렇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수익이 터질 때가 있어요. 맨날 이러는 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한번 터지고 나면 여러분들 플러스 알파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고, 그 플러스 알파는 엄청난 결과를 가져다 준다라는 거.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죠. 팔백 원이 변곡이라고. 이전에 저항으로 작용을 했다가 돌파 후 안착하면서 대상승 보였고, 약세 전환했을 때도 팔백 원을 회복하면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박스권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박스권 돌파 시 가격은 레벨업이다라는 거. 이 돌파 시점은 소송이 마무리가 되는 시점과 겹칠 것이고, 거기에 승소 더해지면은 출발한다. 거기에 이천이십사 년도 비트코인 반감기 더해지면 리플은 저기 저, 저 멀리까지 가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은 두 번 다시 못 보거나 정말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시장에서 기회 줄 때 반드시 기회 살리세요. 분명한 건 지금 시장이 여러분들께 엄청난 기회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리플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